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입니다. 예수님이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한다라는 그 가르침을 주셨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은 이 말씀은 어렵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를 따르기로 결단한 제자들이었지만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말씀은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새로운 결단을 촉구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죠. 요한은 이 가르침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유대 지도자들이 아니라 제자들이었고 이 때문에 많은 사람, 많은 제자가 떠났음을 분명히 해줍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생각해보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제자의 삶을 포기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들을 걸려 넘어지게 했던 곳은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것에 대한 결단의 자리이기 때문이죠. 어떻게 살아야 하는 줄 알지만 그렇게 살고 싶지 않은 사람들, 그들이 떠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고 주를 따르던 자들 중에도 배신자 유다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잖아요. 이것은 신앙 고백이 제자의 삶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합니다. 제자의 삶은 단 한 번의 신앙 고백으로 사라지는 삶이 아니라 매일의 결단으로 살아내는 삶이기 때문이죠. 매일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비결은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도록 내어드리는 것만이 제자의 삶을 지속하게 하는 비결이죠. 오늘 아침에도 주님은 내게 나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줄 것인지 묻고 계십니다. 주님께 내어드리지 않는 삶이라면 아무리 사역자 행세를 해도 결국 넘어지는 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님은 오늘도 나를 부르시는 거죠. 이것이 오늘도 내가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도록 온전히 내어드려야 할 분명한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묵상을 마무리해 봅니다. 주님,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오늘을, 오늘의 나의 삶을, 나의 시간과 선택들을 주께 내어드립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이 나를 이끄시는 대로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을 오늘도 환영합니다. 인정합니다. 존중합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께만 나의 시간과 선택을 맡깁니다. 주께서 인도하시는 방식을 오늘도 배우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시며 순종하도록 인격적으로 내게 다가와 주소서. 아멘.